안녕하세요. 박상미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계시지요? 여러분들은 첫인상 좋다는 얘기를 들어보셨나요? 또는 첫인상이 좋은 사람을 만나면 기분이 어떠신가요? 오늘은 첫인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왕이면 처음부터 인상 좋다는 말을 듣고 관계를 시작하면 유리한 점이 많지요. 첫 만남에서 호감과 비호감으로 상대를 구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어느 정도일까요? 통계에 따르면 첫인상은 3초 안에 결정된다고 합니다. 상대를 비호감으로 느낀 경우라면 이를 뒤집는데 200배의 정보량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와, 첫인상의 강렬함이 이 정도일 줄 모르셨지요? 어느 포털 사이트에서 기업의 인사 담당자를 상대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절반이 면접 지원자의 첫인상은 2분 이내에 결정된다고 대답했습니다. 인사 담당자 중 63.4%는 첫인상이 스펙보다 더 중요하다고 답했지요. 면접을 진행하면서 지원자의 첫인상이 바뀐 경우는 14.5%에 그쳤습니다. 신중하게 사람을 채용하는 자리에서도 2분 정도면 당락이 거의 결정된다는 것이죠. 첫인상은 이처럼 강력합니다. 초두효과라고도 하는데요. 3초의 법칙이다 라고 말합니다. 상대의 인상 형성에 첫인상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 초두효과이고 3초 만에 상대에 대한 스캔이 완료된다고 해서 3초 법칙이라고도 합니다. 첫인상이 상대의 머릿속에 단단한 이미지로 굳어버린다는 의미로 콘크리트 법칙이라고도 불립니다. 첫인상이 중요한 건 사실이지만 나의 지각이 틀리는 경우도 많다는 걸 우리는 사는 동안 맺어온 관계를 통해서 경험했습니다. 상대에 대해 잘 모르지만 첫인상이 주는 느낌으로 판단하고 상대를 느낌이 별로인 사람으로 자각한 적도 있을 겁니다.
편견을 가지고 상대를 바라본 적도 있을 거고요. 부정적인 인상을 형성하고 편견을 가지면 상대의 행동을 바라보고 말을 들을 때 우리의 뇌는 이미 객관성을 잃게 됩니다. 그의 모든 행동과 말은 내가 만든 프레임에 맞게 재구성되고 나의 첫 느낌이 맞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부정적인 해석을 하려고 애쓰게 되죠. 그러므로 이왕이면 첫 만남에서 인상 좋은 사람으로 호감을 주는 게 좋겠지요. 그렇다면 첫인상을 결정하는 중요한 네 가지는 무엇일까요? 바로 외모, 태도, 목소리, 긍정적인 화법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 네 가지에 대해 배워볼게요. 나의 외모, 나의 태도, 나의 목소리, 나의 화법이 긍정적인 첫인상을 결정짓는 핵심이라는 것 기억하시고 이 네 가지가 나는 잘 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밤도 좋은 꿈 꾸세요. 항상 박상미 라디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는 박상미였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받기 잊지 마세요.